Hello everyone, 영어는 홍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생이 되는 친구들도 이거를 읽는 거고 뜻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서 이런 거를 알려면 먼저 첫 번째 TH라는 이중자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원래 각각의 자음의 소리가 있는데 T랑 H가 이렇게 합해지면은 이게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T는 T 이렇게 하면 되고 H는 H 이렇게 하지만 TH의 소리는 아주 중요하고 발음이 달라요. 그래서 먼저 얘의 소리를 내는 방법을 보자 그러면요. 여러분의 이렇게 치아가 있을 때 옆에서 봤을 때요. 옆모습의 앞니와 아랫니거든요. 그 사이로 tongue이 혀거든요. 이 tongue을 내밀면서 발음을 하셔야 돼요. 이 사이로 through your tongue, 혀를 내밀어서 얘가 성대가 울리지 않는 소리는 th 라고 하시면 에서 thank you 이렇게요. Th, N, K 에서 thank you, thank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대신 th라고 할 때는 성대가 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성대가 울리는 걸 유성음, 안 울리는 걸 무성음이라고 하는데 이럴 때는 성대가 울리지 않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성대가 울리는 이걸 돼지꼬리 발음이라고 그러는데 얘는 번데기요. 그럴 때는 there 이렇게 할 때요. The air 그래서 there, over there 할 때 the. 그래서 얘는 또는 the 이렇게 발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걔를 그렇게 발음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중자가 GH가 있어요. 그래서 G는 또 G, H는 H 이렇게 나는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어떤 데냐면요. 밤이 영어로 night잖아요. 그럴 때 N, I 하고 얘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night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도표나 이런 거 그래프 아시죠? 자, f라고 라는 경우는 너 되게 터프하다 할 때 이렇게 tough 해서 tough 이렇게 할 때입니다. 그래서 얘는 the, o 하고 소리가 안 나죠. 그렇게 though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발음표는 the, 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hough는 제가 이제 접속사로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에 I really like though 그래서 뭐뭐 하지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랑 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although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접속사잖아요. 근데 얘는 두 번째 얘를 읽을 때는 얘가 쓰 발음을 하면 돼요. 그래서 through Through 이렇게 하시고 얘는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얘는 전치사로서 뭐뭇을 통하여, 통과하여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외울 때는 go through the tunnel 이렇게 해요. 몸을 통과하는 거. 그래서 터널을 통과하다. 그러면 go through the tunnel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를 겪다도 go through거든요. 그래서 through에서 혀를 내밀면서 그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although I like English, 비록 내가 영어를 좋아하지만 I am poor at English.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예문을 하면 비록 이렇게 although I really like English, really 같은 걸 쓰면은 영어를 어떻게 해요? 풍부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I am 못해, 그런데 서툴다 해서 be poor at 이렇게 English 이런 식으로 말을 하나 한마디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although나 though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부사절을 이끌어요. 그래서 I am poor at although I really like English에서 뒤로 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터널을 통과했어. 그러면 go의 과거가 go, went, gone이에요. 그래서 we went through 이런 식으로 we went through the tunnel 이렇게 우리가 통과했어. 아, 오케이. Went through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갔다. 몸을 통과했다. Go through the tunnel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얘를 읽으면서 마무리해 볼까요? 얘는 뭐라고요? Though. 얘는요? Although. 얘가 through. 그쵸? Th는 th, the. GH는 소리가 안 나. 그리고 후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급진 애들도 엄청 헷갈려 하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된 발음하셔서 영어 잘하시길 바래요. Have a nice day. Bye bye. Hello everyone. 영어는홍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뭘 배웠냐면요. 자, 여기에 THOUGH 이거는요. TH를 혀를 내밀면서 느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OU는 O고요. GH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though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비록 뭐뭐일지도라는 양보의 접속사 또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얘랑 니꼬르 same same이에요. 같아요. 그래서 all하고 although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lthough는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하지만 이런 뜻이고요. 여기 though에다가 요 R만 있으면 요거는 느 발음이 아니라 혀를 내미는 발음은 똑같은데 th예요. 그래서 through. 그래서 through 하고 GH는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through the tunnel 에서 뭐뭇을 통과하여 이렇게 된답니다. 다시 한번 though, although, through. 그래서 오늘은 세 개를 기억해 주세요. Though, although, through. Okay, have a nice day. Bye bye.